조금 내려주고. 그냥 이제 카메라 위치 보고.
이 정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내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네네.
이렇게 아파요? 아파요?
혹시나 물리치료사가 면허.
아, 네. <laughs> 다시 다시.
혹시 그냥 어떻게 나왔는지.
군에서 의무 관련 업무를 하고 크게 이제 물리치료, 약제, 병원 행정 이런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입니다. 군대에서는 매우 특수한 병과로 소수의 인원이 복무하고 있고 전문 지식을 가진 인원들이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민간 종합병원에서 근골격계 파트에서 약 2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의정장교의 길을 선택했지만 물리치료사 면허가 있으면 누구든지 지원 가능하고 더불어서 이제 튼튼한 체력과 건강한 정신이 있다면 누구든지 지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 동기들 중에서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임상 경력 없이 바로 임관한 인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경력이 있으면 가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 임상 경력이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총 100점 만점에 대학 성적이 약 15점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학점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평균 B 플러스 정도 이상이라면 누구나 무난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수가 낮다고 너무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 동기들 중에서는 낮은 점수들의 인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의무대대에서 운영과장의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임관 후 중소위까지는 물리치료장교의 직책을 수행하면서 근골격계 환자들을 주로 치료했다면은 대위 이상부터는 결국 물리치료 업무를 계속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위 물리치료 장교는 국군 수도병원 한 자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위 때부터 중대장 직책을 하면서 병력관리도 하고 보급장교와 보급과장의 직책을 하면서 의무장비, 의무물자, 보급 업무도 수행하고 현재는 운영과장으로서 의무대대 대대장을 보좌하면서 부대 전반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장교는 1에서 2년 정도 한 번씩 직책이 바뀌고 그에 따라서 부대 이동도 되게 매우 잦은 편입니다. 그게 장교의 가장 큰 고충이면서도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정장교가 아닌 장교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업무를 하고 그만큼 설레고 흥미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포병, 보병, 기갑 같은 이런 전투병과랑 비교를 했을 때는 의정장교는 주로 사단 의무대대나 군병원에서 임무수행을 합니다. 오지로 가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군 혜택이 매우 많습니다.
공무원의 안정적인 수입과 20년 이상 근속을 하게 되면 전역 후부터 이제 받게 되는 연금 혜택, 그리고 각종 콘도라든지 PX 이용 같은 군 복지 혜택도 있고, 각종 수당들이 지급이 되고 주거, 숙소가 지원이 되고, 대학원 등 희망 시에는 교육 지원 혜택도 있고 자녀들에 대한 교육 지원 혜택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군병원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의료 혜택도 있고 장점이 매우 많습니다. 네, 행운은 선택하고 노력하고 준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온다고 생각합니다. 의정장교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 선택하고 노력하고 준비하면 가능합니다. 의정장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모두 준비한다라고 하면 모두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